잘 어울린다.
어, 전체 몇 명이죠, 선생님?
저희 스물다섯 명.
스물다섯 명? 그러면 여덟 명, 한 명이 남네? 예.
그럼 한 명을 다 같이.
어, 한 명은 선생님하고 같이 하면 돼요. 어.
너무 작아요.
어? 뭐가 작아요? 모자가 작아요?
네.
어.
어, 이제 크다. 휴.
모자가 딱 맞아요. 딱 맞아요.
이거 한 번 쓰는데 엄청 덥다. 이거 커튼 달려있는 그거 같은데?
내가 갖고 있는 건 두 번째.
되고 너는 양반이라서 그때는 이런 구슬이 엄청 귀해서 양반은 그런 걸로
어, 어, 끈 풀어진 학생 저 선생님한테 가서 묶어달라고 해서 그렇게 묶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예, 그 묶는 방식이 있어요. 예. 예.
옛날에 그 염색
옷이
한 번 앉으면 편해.
음, 옷 깔고 앉지 말고 무릎 덮고 조금씩 떨어져서 앉아야 돼요. 여러분 가운데다가 찻상을 놔야 돼요. 좀 벌려 앉으세요. 간격. 예.
아니 사또 사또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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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또 사또 이런 유치한 것까지 사또 어떤 일로 사? 어떻게 돼 있어요? 야, 너랑 너랑 같은 그거야. 예, 사또랑 사또랑 같은 사또십니다. 저, 저 뭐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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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저보다 높아.
있어요. 주인장 일 번 오른쪽, 삼 번 주인장이에요. 자, 일단 여기 있는 거 빼고 옆으로 내려놓으세요. 옆에 뚝배기 같이 생긴 거 물 버리는 그릇이에요. 뚝이라고 해요. 그리고 잔 받침 세 개 있죠? 이 세 개도 내려놓으세요. 자, 뚜껑 있는 그릇 있죠? 뚜껑 있는 그릇 차가 들어있을 거예요. 자, 옆에 내려놨어요. 자, 순서 안 정했죠?
저 정했는데. 정했는데요?
순서 정했어요? 네. 어, 일 번 친구 손 들어보세요. 어, 그래요? 그 다음 이 번 친구 손 들어보세요.
이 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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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번. 그 다음 삼 번. 네. 요 차는 세 번 우리는 중작이라는 차예요. 그래서 한 번씩 일 번, 이 번, 삼 번 우릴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일 번 친구 앞으로 주전자가 내 앞으로 오게 이렇게 당기세요. 돌려서 찻상을 당기세요. 찻상을 일 번 친구 앞에 당기고 지금 엎어져 있는 그릇 있죠? 네, 제대로 받쳐놓으세요.
자, 지금은 일 번 주인이에요. 나머지는 두 사람은 손님이에요. 손님은 가만 기품 있게 주인이 잘 우려주는 거를 바라보고 있어야지 도와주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자, 박수 세 번 시작. 선생님은 바른 자세 친구를 좋아해요. 자, 자세 바르게. 네, 그리고 <laughs> 여기 도프가 무릎 안 보이게 이렇게 가려주세요. 자, 그릇 다 젖혀놓으세요. 저 친구들 그릇 큰 그릇 안 젖혀놨네. 여기 밑에 그릇. 네, 물 주세요.
처음에
자, 컵 젖혀놓으라겠는데.
그렇게 하면 끈 다 풀어진다 그랬는데, 어? 끈 갖고 장난치면 다 풀어져요.
자, 따라하세요. 예, 열. 예, 열. 지금 뜨거운 물을 따랐잖아요. 요거는 예열, 찻잔을 따뜻하게 해서 끝까지 맛있게 하는 그런 용도로 지금 따랐어요. 자, 오른손으로 뚜껑 열어서 찻상 위에 올려놓고, 주전자 뚜껑 열어서 찻상 위에 올려놓고, 뜨거운 물이니 조심해서 물을 주전자에 따르세요.
조심해서 너무 많은데?
뜨거운 물을 따라서 주전자에 놓으세요.
야, 곧, 곧,
얼마나 따라요?
다 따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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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 됐어. 아, 다 따라.
자, 뚜껑 닫으세요. 자, 집중. 지금부터 주전자 잡는 법을 가르쳐 줄 거예요. 이 주전자는 오른손, 오른손 들어보세요. 공사할 때처럼 손가락 붙이세요. 오른손으로 주전자 위에서 이렇게 손잡이를 잡을 거예요. 위에서 잡을 거예요. 그리고 왼손 놀고 있죠? 뚜껑을 눌러야죠. 얘를 안 누르면 따를 때 뚜껑이 떨어지겠죠? 자, 손님 잔부터 따를 거예요. 일 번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따라보세요. 일 번부터 오른손으로 어떻게 그렇게 잡누? 이렇게 잡아요.
네.
선생님이 지금 거꾸로 잡으니까 애들이 그렇게 끝까지 따라하잖아요.
다 했어요? 다 따르세요. 남김없이 다.
와, 맛있겠습니다. 먹는데도
자, 다 따랐나요?
네.
네, 물 또 주세요.
또 아니 주는 게 아니라 또 주는 거.
자, 술띠 끈 만지지 않습니다. 풀어지네요. 자, 바른 자세로 술띠 만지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차 우리기를 할 거예요. 따라하세요. 우리기. 우리기. 그렇죠. 자, 주전자 뚜껑을 또 열어서 찻상에 놓고 이번에는 거기다 찻잎을 넣을 거예요. 자, 뚜껑이 있는 그릇 오른손으로 잡아서 왼손 위에 올려놓으세요.
야, 네가 한 거야?
일 번, 일 번.
뚜껑이 있는 주인만 해야 돼요. 뚜껑이 있는 그릇 잡아서 왼손에 올려놓고 움켜쥐세요. 뚜껑 열어서 찻상에 놓고
네, 왼손으로, 아니, 세 개 왼손은 위에요?
왼손으로, 오, 오른손으로 놓고 왼손 위에 바닥에 놓고 오른손으로 수저로 주전자에 찻잎을 넣으세요.
아, 찻잎 보온 마냥을 하는
다 넣으세요.
다 넣어요.
다 넣으세요.
여, 여기에요?
물찌까봐.
주전자에 다 넣으세요.
뭐야, 여기 남았는데?
그 다음에 수저로 네, 거기다 넣으세요.
좀 해야 하는데 이거?
괜찮아요. 다 넣으세요.
다 넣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제자리에 뚜껑을 닫고
자, 그 다음에
선생님, 근데 물이 아직 남아있는데 괜찮은 거죠?
응?
자,
물 아직 너, 너
응,
차통
살살 넣어,
괜찮아.
뚜껑을 닫아서 닫고 제자리에 놓고 수저도 제자리에 놓으세요.
살살 넣어. 살살살살.
다 했어요. 자, 뜨거운 물 조심해서 두 손으로 잘 감싸서 주전자에 부으세요.
주전자에 네, 뚜껑 열고 주전자에 조심히.
자, 뚜껑 닫으세요. 자, 다 한 친구 집중. 자, 우리기를 이, 삼 분 할 건데요. 이, 삼 분 동안 우리 생각해봐요. 여기 찻잎을 넣었죠? 네. 아랫부분에는 차 맛이 진하겠죠? 윗부분에는 차 맛이 어떻겠어요? 연하죠. 요거를 골고루 따라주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부터 그걸 배울 건데요. 요걸 골고루 잘 섞는다고 수저로 뚜껑 열고 막 휘젓거나 아니면 주전자를 잡고 이렇게 흔들거나 그럼 차 맛이 떫어서 마시기가 힘들대요. 또 우리 엄마들 집에 있는 티백 있잖아요. 그거 막 담금질하죠. 잘 우려지라고. 그렇게 하면 차 맛이 떫어서 맛이 없다고 그래요. 가만히 우려서 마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잘 똑고르게 따를 거예요. 세 번에 걸쳐서 삼분의 일씩 따를 거예요. 자, 여기 봅시다. 집중. 삼분의 일씩, 삼분의 일씩, 삼분의 일씩. 첫 번째 손님잔부터 일, 이, 삼 그대로 사, 오, 육, 칠, 팔, 구 해서 여기 주인잔에 끝나요. 왜 주인잔에 끝날까요? 응.
나중에 하자.
손님이 먼저여서 또 아는 친구.
뭐, 뭔 말이지?
오.
그냥 일, 이, 삼, 사. 근데 육, 오, 사, 오까지 뭐예요?
아, 그래요? 마지막 잔은 찌꺼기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네 잔 손님 잔에서 끝나지 않고 주인 잔에서 끝나요. 자, 손님 잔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따라보세요. 아까 주전자
손님 자리 이거니까 이쪽 맞.
어, 미안해요. 일단 물 있죠? 예, 요 예열한 물을 뚝배기에다가 옆에 뚝배기에다 따르세요. 버리세요. 어떤 잔부터? 주인잔 삼 번부터 버리세요.
아, 이거 맞잖아, 주인장. 주인장이야.
뚝배기는 옆에 놓고
아니, 주인장이 이거 맞죠?
왼쪽, 왼쪽.
주인잔 왼쪽.
그러니까 이거 주인장 아니야? 네?
왼쪽이 주인잔, 오른쪽이 손님잔.
오른쪽이 주인장이었잖아요.
주인잔.
아, 그럼 나 아까부터, 나, 나 손님 거부터 하고 있었던 거야?
왼쪽부터 필수기에 따라 버리세요.
걸렸어, 주인장.
자, 그 다음 다 따랐어요? 자, 그럼 삼분의 일씩 한번 따라보세요. 손님잔부터 삼분의 일씩 세 번에 걸쳐서 따라보세요. 주인 따라보세요. 아니지, 이렇게 가야지. 삼분의 일 이렇게 따라야지. 어디 따라야 돼? 주인. 아니지, 손님잔부터. 손님잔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그리고 또 삼분의 일.
근데 이거 다음 나왔으면 뭐예요?
할 수 없지.
그럼 여기도
또 저쪽 끝에서부터. 끝에서부터 와야지.
그럼 여기를 한 번 더.
또 한 번 더. 여기 채워야지 이제. 지금 몇 번째 채웠어? 세 번째지? 이제 쭉 채워야지.
오,
끝에도 채우고.
여기가 이제 마지막. 여기에 다
남으면 안 돼, 차가. 다.
다 따랐어.
자, 찻잔에 차 색깔이 세 개가 똑같아요, 달라요?
다 했어요.
네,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그럼 문제 또 낼게요.
다르죠? 양이 틀려서 그래요. 따를 때.
자, 다 따랐으면 누구부터 마실까요?
정확히 삼분의 일씩 안 따라서 그래요. 색깔이 틀리면 맛이 틀려요.
손님?
주인.
주인?
손님.
손님?
둘 다, 둘 다.
둘 다?
동시에.
그럼 친구는 주인부터 마셔야 된대요. 왜 주인부터 마실까?
독이 있는지 없는지.
주인이 만들었으니까 또
아니, 주인.
선생님인데요.
어, 손님.
아, 저는 다 같이, 다 같이.
사실은 아, 선생님 가르쳐 줄게요. 주인부터 마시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주인이 마셔보고 차가 잘 우려졌나, 혹시 맛이 없으면 해수기에 버리고 다시 우려서 손님께 대접을 해요. 자, 잔받침 내 앞에 갖다 놓고, 주인 잔받침 하나 내 앞에 갖다 놓고 받침 갖다 놓으라겠어요. 받침 어디 있을까? 내 앞에 갖다 놓고. 자, 주인만 합니다. 손님 가만히 있어요. 주인 잔
주인장, 주인장 여기.
내 앞에 하나 갖다 놓고 잔받침 놓고 맛볼 거예요. 잘 우려졌나 안 우려졌나 한 모금 마셔보세요. 주인 내 잔 갖다가 한 모금 마셔보세요. 한 모금. 혹시 맛없어도 맛있다고 생각하고 손님께 권할 거예요.
맛있네요.
자, 잔받침 두 개 손님 잔 앞에 갖다 놓고 받침 두 개 갖다 놓고
음. 삼분의 일,
잔 올리세요. 잔 두 개 다 올리세요.
조금 마셔.
잔 받침 갖다 놓고
얘를 그냥 이걸 여기다 놔.
잔 올리세요. 자, 손님께 권할 거예요. 따라하세요. 드세요. 드시지요. 네, 해보세요. 드시지요. 손님도 한 모금만 마시고 내려놓으세요.
너자는 왜 여기 와 있어? 너자는 왜 여기 와 있어?
내려놓으세요. 완샷 말고 한 모금. 자, 손님도 답례를 해야죠. 처음 마셔서 맛이 이상하더라도 차가 참 맛있습니다 하고 주인한테 이야기하세요.
드시지요.
차가 참 맛있습니다 하고
어, 정중하게 말해주세요.
자, 바른 자세. 바른 자세. 자, 마셔보세요. 이제 서로 마셔요.
저도 맛있어요. 아, 근데 진짜 못 먹겠어?
차 마셔보세요.
진짜 못 먹겠어. 진짜 못 먹겠어.
자, 박수 세 번 시작!
근데 못 먹겠는데요, 이 친구? 얘네 둘 마신다고
기다려요. 마시려고 노력해보세요. 요 녹차는 머리를 맑게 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평소에 과자나 사탕을 너무 단맛을 많이 먹어가지고 이상할 수 있어요. 자꾸 먹으면 피로회복에도 좋고 머리가 맑아져서 공부하는데도 보탬이 돼요. 자, 지금 선생님이 차 마시는 모습을 보니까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각양각색이에요. 선생님, 차 마시는 법을 이제부터 가르쳐 줄게요.
네.
자, 오른손 드세요. 자, 찻잔을 듭니다. 한 손으로 마셔요, 우리나라는. 옛날 우리 반대손으로 유생들은, 선, 선비들은 이렇게 늘어졌잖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반대 왼손으로 늘어진 데를 잡고 이렇게 여미고 한 손으로 마셔요. 마셔보세요. 네, 왼손으로 안쪽으로 여미고 한 손으로 마십니다. 혹시, 혹시 맛없더라도 <laughs> 노력해봐요, 마시려고.
원샷 원샷?
자, 다 마셨어요?
네, 원샷 했어요.
오, 보세요.
최고의.
맛있어요? 자, 혹시 못 마시겠는 친구는 옆에 뚝배기 같은 그릇 테스트기에 버리세요.